좋아요. <laughs> 시작하도록 하세요. 헬스장 가면 눈웃음 보내면서 꼬리 쳤는데 어머, 빨리 얘기해보세요. 길게 쳐갖고 한꺼번에 읽게 해주란 말이야. <laughs> 파국의 스멜이라고? <laughs> 난 미친년처럼 더 꼬리 쳤는데 자리를 옮겨서 따라가서 꼬리치고 하루가 지났고 저 두 줄 치는데 이렇게 오래 걸린 거야. 그 다음날은 과감하게 이름 부르면서 끼떨었는데 부담스러워하면서 꺼려하길래 조용히 뒤따라다녔는데 짱남이 눈치 주길래 미친년처럼 다가서 껴안았는데 아무 말 없이 경직하면서 밀었는데 계속 안 왔다고? 그랬다고 고백했다고? 그랬다고 어떻게 됐어요? 어머! 그 사람 안에 헬스장에서 그렇게 소리쳤다고? 그 사람이랑 이루어진 게 아니네. 파국이네. 파국이 맞았네. 그 사람 헬스장 옮기는 거 아니니? 아니 그냥 가서 연락처라도 물어본다든지 인스타라도 물어보든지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해야지. 아니면 flirting을 계속 했어야지. 운동을 알려줄 수 있냐면서 이렇게 해서 저기를 해야지. 헬스장에서 좋아한다고 소리를 치고 껴안고 그러면 그건 미친년이지. <laughs> 너무 냅다까라 직진이다. 인서님, 나 이런 말 해도 되니? 소설 같아. 인서님 말만 듣고 판단할 순 없겠어. 안 되겠어요. 혼자 미팅을 해야겠어요. 논쟁의 소지가 있는 거예요. 이쁜 사랑하세요. <laughs> 그래요. 뭐 인서님 말이 그렇다는데 제가 좀 예뻐서 가능할 건지도 모른다고요? 우리 인서님의 외모가 출중하다고 하시니 그런 걸로 합시다. 예쁜 여자가 과감하게 반다르크처럼 전투적으로 다가오는데 크나큰 사랑을 준다고 하는데 그 남자 입장에서 아름답다고 느낄 수 있으니까. 그래도 마지막 결과가 좋다고 하니까 다행이네요. 요 정도 들래나? 요 정도? 정말 손에 꼽을 정도로 헬스장을 갔어갖고 저도 제가 몇 킬로 도는지 잘 몰라요. 내가 가서 운동을 했었던 거는 친구랑 가가지고 1일권인가 한 달권인가 끊어서 깜짝 해보고 PT 했었단 말이야. 근데 그 PT 했을 때도 희대의 또 사건이 있었어요. 군대 때 있을 때 애들 운동하는 거 보고 몸을 가꾸고 키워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긴 있었단 말이야. 군대 제대하고 나서 어느 정도 일도 하고 자리 잡고 이제 시작하면서 이제 우리 동네에 PT샵이 있었어요. 처음에 이제 PT를 갔었을 때 2회성 정도 해주는 게 있었어. 그래가지고 앞으로 PT 운동을 하는 데 있어서 정확한 호흡법과 운동하는 방식에 대해서 제대로 명확하게 알고 운동을 하고 싶고 근육을 이쁘게 잡고 싶어서 그래서 PT를 시작하게 됐다. 체형 교정도 필요하고 마른 편이니까 벌크 해갖고 균형 잡힌 몸매를 갖기를 원한다 이랬는데 스케줄을 짜기를 시작한 거야. 첫날 이제 가가지고 트레이너가 배정을 받았는데 여자분이 트레이너이셨단 말이야. 옆에 서가지고 이거 알려주고 저거 알려주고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이런 식으로 해주잖아. 마지막 때였어. 누워가지고 허벅지로 해서 뭔가 등 운동이었나? 되게 무거웠어.
그거를 하다가 갑자기 속이 너무 안 좋고 막 토할 것 같은 거야. 두 세트인가 딱 했어. 이 다리가 올라가는데 이게 한계치가 와가지고 다리가 올라가는데 <laughs> 발이 막 이렇게 올라. 그래가지고 죄송한데 조금만 앉아있겠다고, 지금 저 속이 너무 안 좋고 토할 것 같다고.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앉아갖고 선풍기 바람 쐬면서 그리고 한 시간 앉아있었어. 회원님 괜찮으세요? 아, 네, 저 괜찮은데 잠깐 앉아보시라고 할 말이 있다고 해서, 저 생각해보니까 저는 운동이랑 맞는 것 같지가 않다고, 테스트 타임이 한 번 남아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죄송한데 그거 캔슬하고 저 혹시 결제했던 거 취소해줬으면 좋겠다고, 이거 1회분만 그냥 좀 결제를 해주시고 그냥 이렇게 환불하고 가는 게 맞는 것 같다고 그렇게 얘기하고 환불받아가지고 <laughs> 집으로 갔잖니. 뒤쪽에 이렇게 눈썹이 없는 게 되게 오래된 얘기네. 여러분 눈썹 자라게 하는 그거 있잖아. 뭔지 알아요? 마스카라 영양제인가? 속눈썹 영양제? 이런 거 써보신 분. 나도 그런 거 한번 써볼까봐. 그런 거 쓰면 눈썹이 자라지 않을까? 영양제 같은 거 쓰면? 눈썹을 심을 수도 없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싶어. 눈썹이 진하고 섹시했으면 좋겠는데 아우 눈썹이 너무 없어가지고 맨날 그린다고 그리긴 하는데 그대하는 모나리자 문신 해봤는데 어떤 색깔로 채운다기보다 눈썹이 있음으로 인해서 자연스러운 게 있으면 좋겠는데 그런 시술도 있나? 속눈썹 영양제 바르다가 묻은 곳에 털이 자랐다는 리뷰를 본 적이 있긴 했는데 좋진 않다고 해서 안 샀던 게, 아 그래요? 묻은 곳에 털이 자랐다고? 오. 그거 광고하신 분들도 생각보다 많다 그러더라고. 뭐 아무튼 그거 써보니까 뭐 되게 괜찮다고 얘기했었던 것 같은데 나도 사서 한번 발라볼까봐. 어느 정도 효과는 있지 않겠어? 이거 뭐야, 짜증나. 너 뭐하는 년이야, 짜증나. 왜 갑자기 틱톡 얘기는 왜 하는 거야? 왜 또 사람 속을 박박 긁는 거야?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나한테 억하심정 있어요? 왜 나한테 그러는 거야? 내가 뭘 잘못했다고? 여지껏 신나게 웃고 떠들었는데 왜 갑자기 이제 와서 나를 무시하는 거야? 뭐야, 틱톡 관계자세요? 나가, 내 방송했어. 나를 끔찍한 혼종이라고 방송 못하겠잖아. 나가주세요. 아시겠어요? 그냥 웃자고 하는 소리죠. 알았어요. 미안해요. 틱톡 코리아에다가 그 메일을 보내봐야겠다. 이러고 딱 앉아가지고 제가 이 모습으로 방송하는 것 자체가 선정성을 일으킬 수 있고 뭔가 유해하다고 판단이 되고 이 모습으로 방송한다는 것 자체가 시청자한테 혐오감을 조성시킬 수 있는 부분일까요? 이런 컨셉으로 방송하는 게 컨셉 방송 중에 하나인데 제가 이런 식으로 방송한다는 것 자체가 혹시 시청자들한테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일까요? 이렇게 얘기하면서 문의 한번 해봐야겠다. 내 하이라이트에 올라와 있는데 못 보셨어요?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 우리가 방송 초반에 이제 시청자도 별로 없고 구독자도 그렇게 높지 않고 이럴 때여가지고 그래서 미도 언니가 그때 틱톡을 켰었단 말이에요. 틱톡에서는 그래도 많이 알아보시고 유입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이러다가 나랑 같이 이제 방송에 출연하게 된 거야. 근데 첫날인가 정지당했고 한 3일 정지당했어. 그 다음에 켰는데 일주일 정지. 미도 언니 혼자 있었는데 미도 언니가 어떤 행동을 취했는데 그거 자체가 정지된 거야. 그래가지고 미도 언니 틱톡 안 한다고. 틱톡은 사실 정지가 될 수 있는 가이드라인이 크게 없어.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안 되는 게 되게 많고 뭐 그렇대. 뭐 꼭 콕 집어서 나라고 얘기할 순 없지만 알려준 건 아니지만 내가 틱톡 코리아에 문의는 해봐야 되지 않을까. 내가 무슨 유해물질도 아니고 선도성에 문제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무슨 위화감을 조성하는 것도 아니고 내 모습이 뭐가 어때서? 얼굴 가리고 유튜브 하신 분들도 많은데 왜 나한테만 그러는 거야? AI가 잘못 인식해서 그럴 수도 있다고? 아, 옷 색깔을 나체로 인식하는 경우도 있다고? 내 방송은 그런 저급한 방송이 아니라고 얘기를 해야겠네. <laughs> 그래야 나를 필터 검열해서 빼줄 거 아니야. 저 틱톡 방송하고 싶은데 솔직히 저한테 유해하다고 해서 저 방송 못한다고. 저는 이 옷이 제 나체가 아니라 시그니처 색깔 중에 하나인데 왜 이 모습을 나체로 인식을 해서 나를 정지시키는지 모르겠다고. 내가 만약 이 모습으로 틱톡 방송을 못한다? 그러면 안 할 거예요. 나도 필요 없어. 나도 안 받아줘. 왜 이러고 있어 정말. 내가 상처받기 전에 내가 먼저 튕겨내는 거야. 아니 됐어, 말하지 마. 아니 말하지 마. 내가 먼저 얘기할 거야. 내가 먼저 얘기할 거야. 말하지 마. 말하지 말라고. 내가 먼저 얘기한다고. 필요 없어. 애초에 처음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 아니 말하지 마. 내가 먼저 말할 거야. 말하지 마. 아니 입 닫어. 내가 먼저 얘기할 거야. <laughs> 난 누굴 차본 적은 많이 없어. 내가 많이 차였지. 그러니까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내 스스로 걷어차는 것 자체가 못하겠더라고. 그래서 그 사람이 헤어지자고 말하게끔 행동을 하는 편이야. 내가 상대방을 차는 쪽보다 내가 차는 쪽이 마음 편해. 오늘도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